자, 웃기지 마라. 이거 보여?
영자야!
사장님도 칭찬하시대요. 근데 왜 저 같은 걸 좋아하세요?
별들의 고향의 성공으로 힘을 얻은 영화계는 고도성장의 그늘 아래 일그러진 어두운 사회의 일면을 주목했고, 제3세대 감독이라 불리는 김호선 감독 역시 두 남녀의 밑바닥 인생을 다룬 영자의 전성시대를 발표, 현실 비판의식을 영화에 담았습니다.
지난 겨울은 추웠지.
앞에 두 영화가 밑바닥 여자들의 인생을 통해 우리 사회의 모순을 그렸다면, 겨울여자는 가치관 부재 시대를 사는 한 여인의 삶을 통해 현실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1977년 개봉돼 60만에 가까운 경이로운 관객 동원 기록을 세운 겨울여자. 조해일 소설을 극화한 이 작품은 순백한 이화가 겪게 되는 사랑 이야기를 통해 현실에 일그러진 삶, 방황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그렸고, 영자를 통해 현실을 비판했던 김호선 감독은 겨울여자 2화를 통해 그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70년대 경제발전에 힘입어 외형적으로 덩치만 자란 우리 사회. 그러나 억압된 민주주의는 또 다른 갈등을 만들었고 새로운 가치관을 지닌 젊은 세대는 방황해야 했습니다. 미니스커트가 유행하고 장발이 젊은이들 사이에 새로운 문화로 자리 잡으면서 정부는 강력한 단속으로 대응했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젊은이들의 방황을 그려낸 바보들의 행진은 젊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가장 주목받는 3세대 감독인 하길종은 이른바 청바지와 통기타, 생맥주로 상징되는 청년 문화를 그대로 영화 속에 재현했습니다.
그리고 난 고래 사냥을 나가겠어요. 동해에는 고래가 한 마리 있어요. 예쁜 고래 한 마리요. 그걸 잡으러 떠날 거예요.
저 녀석은 술만 먹으면 고래 얘기야.
고래를 찾고 싶어하는 젊은이들의 이야기, 바보들의 행진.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많았던 그 시절. 비판 성향이 강했던 하길종 감독은 상업적인 이 영화를 통해 젊은이들의 꿈과 현실, 반항과 좌절을 풍자적으로 표현했지만 극심한 검열과 가위질로 하고픈 얘기를 다 담지 못하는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야기의 흐름이 구체적으로 그 현실에 대한 발언이 되었던 부분은 다 삭제가 돼서 아주 낭만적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이 고래라는 마음속의 고래를 찾으러 간다. 이런 어떤 설정 자체를 상당히 낭만적으로 구체적으로 그들이 정치 사회적인 현실로 억압되어 있고 그런 현실에서 굉장히 고통을 많이 받고 있다라는 것을 상당히 암시적으로 이렇게 그릴 수밖에 없었고, 그것도 잘 알 수 있는 사람만 알 수 있게끔 그렇게 막 엉망으로 이렇게 가위질된 형태로 개봉이 됐죠. 그래도 그것이 그 당시 대학생들의 어떤 소재를 영화했다는 점 때문에서라도 많은 젊은 관객들이 봐서 10만 이상의 그런 흥행을 기록했던 그런 영화입니다.